사람들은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지만 삶이 좀처럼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살을 좀 뺄 수 있을까? 근데 그 살이 잘 빠지질 않아요. 또 어떻게 하면 내가 건강을 잘 유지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 이렇게 사람들은 고통 없이 습관을 바꾸고 싶어 하지만 자신의 삶은 잘 변화되지를 않습니다. 몇 차례 진지하게 시도도 해보고 노력도 해보지만 언제나 그 노력은 수포로 돌아가고 말지요. 그래서 또 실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더 나은 삶을 사는 방법, 이런 책들이 나와서 그 책을 사서 읽어봅니다마는 거기에 좋은 방법들은 제시해 주어도 그 방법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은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안에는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헬라어로 듀나미스라고 하는 말이 성경에 57회가 나옵니다. 근데 이 듀나미스라고 하는 이 말로 인해서 우리 인류의 역사가 AD와 BC로 나누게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귀한 이 듀나미스 능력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부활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 부활의 능력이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능력이 오늘도 우리들의 삶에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자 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그 부활의 권능에, 그 능력에, 이 듀나미스에 참여하는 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이 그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나 교회 다닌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착한 사람으로 알아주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게 아니고, 그 부활의 능력이 오늘 우리 속에 임하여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이 경험을 하는 것이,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19절 20절에도 보면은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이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알게 하시기를, 너희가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능력, 이 듀나미스, 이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그 능력이 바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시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능력이 너희 속에 역사하는 것을 너희가 알게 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이 능력을 경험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점을 강점으로 만드시는 능력, 우리의 과거를 완전히 말소시키는 능력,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극복하게 하시는 능력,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부활의 능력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의 과거의 죄와 좌절, 실패, 이런 것들을 도말해 주십니다. 우리의 죄와 과거의 우리의 죄의 후회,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말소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에요. 이사야 43장 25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내 죄를, 나는 네 죄를 도말하는 자다. 도말한다는 말은 이것은 과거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고 없는 것처럼 그렇게 잊어버리게 만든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도말한다는 말은 그 과거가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게 무시해버린다, 그런 뜻이고요. 무효로 한다, 상쇄시켜버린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 할 때 밑그림도 잘 그리고 색칠도 잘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내가 어떻게 그림을 그렸나 하고 멀리서 보면은 아휴, 내가 이거 실수했구나. 이 선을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데 색칠을 이게 색이 아닌데 다른 색을 칠했어야 되는데, 이게 후회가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뭐 다시 그릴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 그림이라면 다행이죠. 근데 그게 그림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이라면 후회한다고 됩니까? 뉘우친다고 됩니까? 이제 바꿀 수 없는 것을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미워하고 자기 자신을 탓하고 후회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랬으면 좋았을 것을. 그래서 한숨 짓고 후회하느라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좋은 기회들도 잡지를 못해요. 과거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그럼 미래도 없는 거죠. 그래서 늘 초라한 삶을 살고 후회스러운 삶을 살고 좌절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죄책감과 실수들을, 오래된 상처와 기억들을 말끔히 제거해 주십니다. 깨끗하게 없애주신다는 말이 도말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3절 14절에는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여기 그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잘못했던 것, 실수와 우리의 죄와 우리의 후회들, 다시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아주 후회스러운 일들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증서에 쓴 것을 제하여 버리시고 지워버리시고 도말해 버리시고, 어디에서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셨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없어졌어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만약에 오늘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갔는데 어제 우리의 실수와 죄를 하나님께 말씀을 드려도 하나님은 기억을 못하세요. 하나님, 어제 제가 이런 실수를 죄를 지었는데, 그러면 무슨 죄? <laughs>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으시겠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다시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가 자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잊어버리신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가 날마다 그 과거에 붙들려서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잊어버리셨는데, 그리고 다시는 그것으로 정죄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왜 자꾸 기억하면서 거기에 매여 사는 것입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뭐라고 말합니까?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에서 형제들아, 나는 오직 한 일, 내가 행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붙잡으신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주 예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인 거죠. 너는 이제부터 이것을 행하라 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것을 잡으려고 앞을 향하여 쫓아가지 뒤에 것은 잊어버렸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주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그 능력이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셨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부활의 능력은 우리의 문제를 극복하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문제 없는 사람이 있나요? 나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분은 자기 맥박을 이렇게 짚어보세요. 뛰고 있나 안 뛰고 있나. 죽은 사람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산 사람은 이 죄악 세상 속에, 타락한 세상 속에 살면서 문제가 없을 수가 없죠. 문제가 끝났나 싶으면 또 생기고, 문제가 겹쳐서 오고, 문제 끝날 일이 없어요. 날마다 문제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이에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거예요. 환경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거예요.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요, 요와 같답니다. 그래서 요 위에 딱 들어누우면은 편안하게 쉴 수가 있죠. 그런데 요 밑에 깔리면은요, 숨을 못 쉬어요. 우리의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환경을 어떻게 보느냐, 그것은 우리의 선택이에요. 다른 사람이 <laughs> 우리를 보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처한 이 환경을 나는 어떻게 보는가? 근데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이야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제 처지가 한번 대보세요. 제 환경에 한번 목사님도 한번 살아보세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그 문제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의 초점을 자꾸 문제에다 맞추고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이걸 어떻게 하나 자꾸 문제를 생각하게 되면요, 문제는 점점 더 커져요. 그렇게 해결될 게 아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죠? 로마서 8장 35절 말씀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세상의 그 어떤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약속해 주셨어요. 이 약속을 바라보면 이 세상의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문제 밑에 자꾸 깔려가지고 숨 못 쉬지 말고, 이 약속에 집중할 때 우리는 문제에게 압도당하지 않게 됩니다. 이 말씀의 능력을 믿으면 그 능력이 우리를 문제로부터 벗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문제를 내려다볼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문제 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었네. 아, 참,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왜 이렇게 걱정하고 두려워했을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내려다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 가리켜서 심리학에서는 성장이라고 하죠. 근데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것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초월하시는 능력이기 때문이지요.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사도들이 큰 핍박을 당합니다. 엄청난 박해, 큰 반대에 부딪힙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근데 그들이 모여가지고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이 박해하는 사람들을 다 없애주세요. 그랬을까요? 박해가 없어지게 해주세요. 박해를 막아주세요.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4장 29절 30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굽어봐 주옵소서. 그런데 이 박해가 없어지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주의 종들로 담대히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아, 얼마나 놀라운 기도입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들은 이렇게 기도했고요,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있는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냐, 얼마나 어려운 문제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는, 넉넉하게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성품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달라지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laughs> 우리 배우자가 어떻게 달라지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우리 배우자는 그냥 무슨 일만 있으면 팍팍 성을 내고요, 화를 내고요. 아니 무슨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건 한 10%밖에 안 되고요. 이성적으로 말하고 그런 게 10%밖에 안 되고 나머지 90%는 전부 다 감정적으로. 아우, 얼마나 성마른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네, 그런 배우자들이 있습니까? 좀 변화되면 좋겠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그런 여러분은 어떻게 달라지면 좋겠습니까? 나의 삶을 바꿀 수만 있다면 나는 이렇게 달라지고 싶습니다. 내 인격은 이렇게 달라지고 싶습니다. 그런 여러분 인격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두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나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세요. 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거듭난 것을 말합니다. 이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요, 환생하는 것이 아니고요, 다시 시작할 기회를 얻었다는 거예요. 거듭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고쳐먹게 되었다는 말이 아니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이 존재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전혀 다른 새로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새로운 속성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성령은 힘의 공급자인 거예요. 그래서 말하자면 영적인 건전지를 갖게 된 거죠. 그런데 거듭났다는 말처럼 이것은 새로 태어났다는 것이지 이게 그냥 시작되었다는 것뿐이에요. 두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서 12장 2절에 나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조금 어려운 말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메시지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희가, 이건 제가 번역한 거예요. 뭐 번역이 좀 잘못될 수도 있지만 영어 한번 보세요. 너희가 생각 없이도 꼭 맞아 들어가는 세상 문화에 그렇게 잘 적응되지 말아라. 대신 너희 주의를 하나님께 집중하라. 그러면 너희는 안에서 밖으로 변화될 것이다. 그가 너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인식하고 속히 응답하라. 너희를 아래로 끌어당겨 미성숙한 수준에 있게 만드는 주변의 문화와는 달리 하나님은 너희의 최상을 이끌어내시고 너희 속에 성숙함이 잘 형성되도록 발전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이 거듭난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능력인 것입니다.
이것은 일생 이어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경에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했죠. 이런 인품을 가진 분은 여러분들 주변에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을 보고 이런 사랑을 가졌다고 이야기해주고 이런 인내를 가졌다고 이야기해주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간혹 가다 들으실 줄로 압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런 인품에서 성장해 갈 수 있을까요? 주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으십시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꾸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미련한 거예요. 이것은 제한적입니다. 잠시 동안은 바꿀 수 있는 것 같지만 이것은 지속되지를 못해요. 우리는 일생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능력으로? 내 능력이 아니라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변화를 가장 가로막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가로막는 것이 사탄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요. 환경도 아닙니다. 가로막는 것은 미루는 것입니다. 이빨이 아파요. 그런데 치과에 가면 아프게 할 거예요. 그래서 내일 갈게요. 다음에 갈게요. 나중에 갈게요. 자꾸 미루면 이는 다 썩어요. 회복이 안 됩니다. 나중에 뽑아야 돼요. 다시 또 임플란트 해야 돼요. 뭐 임플란트 해도 괜찮으면 괜찮지만 <laughs> 또 이게 내가 지금 아픈데 이 병이 있는 것 같은데 분명히 병원에 가면은 수술하자 그럴 거야. 근데 수술은 겁나니까 다음에 갈래, 다음에 갈래, 다음에 갈래 자꾸 미루면 어떻게 돼요? 병을 키워요. 나중에는 손 쓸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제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말씀에 대해서 깨닫고 그 말씀을 듣고 의지하고 시작하는 것은 여러분인 거예요. 다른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나 다 변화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다른 거예요. 무슨 변화는 하나도 안 변화되죠. 다른 거라니까요. 저는 전할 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의 속에 강력하게 감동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보다도 다른 삶을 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려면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결단하셔야 돼요. 이 자리를 떠나기 전에 나는 이제부터 시작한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살기로 시작한다. 그 능력이 내 속에 역사하시도록 나는 마음을 열 거야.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할 거야. 그리고 순종할 거야. 그렇게 시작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결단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기꺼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귀한 축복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믿음과 우리의 삶은 너무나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속에 성령을 부어주셨사오니 이제 우리가 그 성령을 쫓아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그 부활의 능력을 오늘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들로 더욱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